샬롬, 반갑습니다. 오늘 예배는 녹화로 진행되는 점 양해해 드립니다. 찬송가 육백십구 장 찬송 드립니다. 놀라운 그 이름, 놀라운 그 이름, 놀라운 그 이름, 예수 내 주, 전능의 왕이요 만물의 주시니, 놀라운 그 이름, 예수 내 주, 선하신 목자 또 영원한 반석, 전능의 하나님, 경배드리며 찬양드리세. 놀라운 그 이름, 예수 내 주. 기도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각자의 처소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경배하며 하나님께 예배 드립니다. 일평생 나를 산 제물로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는 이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경이 우리의 믿음이, 믿음의 기준이 되며 믿음의 삶의 기준이 되게 하사 우리가 교회의 덕을 세우고 믿음의 형제를 살리는 의의 사람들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미혹하는 사탄 마귀 세력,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꺾이고 떠나가며 추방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오 장 오 절 보겠습니다. 아주 난해해 보이는 구절이지요. 이런 자를 사탄에게 내주었으니 이는 육신은 멸하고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어, 오늘 저는 전부터 제가 교회를 바라보면서 좀 이렇게 의혹이 되던 부분, 어, 한 번은 우리 안에서 명쾌하게 성경이 뭐라고 말하는가를 어, 짚어야 되겠다 어, 라고 생각했던 부분, 그리고 제가 실제 목회를 하면서 음, 많은 성도들이 이 부분 때문에 어, 상처를 받는 어, 그 이 부분을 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바로 오늘 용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 오늘 여러분 제가 한번 어려운 질문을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교회 안에서 음, 참 말로 하기도 참 그렇네요. 어떤 이가 어, 믿음의 자매에게 못할 짓을 한 거예요. 그때 많은 교회들에서 나타나는 반응이 뭡니까? 그 못할 짓을 한 자에게 보통 말을 할 것 같잖아요. 네가 왜 그랬냐? 어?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냐? 어? 가서 어? 책임과 사과를 하도록 해라. 이렇게 할 것 같잖아요. 대다수는 그 죄악이 범해지는 대상이, 가 대상이 아니고 죄를 범하는 자가 목사이거나 장로이거나 그 교회의 유력한 남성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보통 그리고 그 대상이 되는 여성은 상대적으로 뭐 이렇게 교회 안에서 입지가 좁은 이일 가능성이 높지요. 이때 수많은 사람들이 그 여성에게 가서 얘기를 합니다. 네가 참아라. 네가 용서해야 되는 거 아니냐. 예수님은 뭐 일흔 번에 일곱 번이라도 뭐 용서하라고 하셨는데 네가 복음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용서하셨는데 너도 용서해야 되는 거 아니냐 라는, 어 제가 이 설교 때 쓰면 안 되는 말이지만 죄송합니다. 개소리를 이렇게 하게 됩니다. 그러면 안 그래도 교회 안에서 상처를 입은 그 사람이 교인들의 그 형제라 여겼고 자매라 여겼던 자들로 인해서 한 번 더 상처를 받게 됩니다.
어, 그럼 목사님, 목사님은 교회 안에 그런 일이 벌어졌을 때 용서를 하지 말라는 말씀이군요. 근데 예수님은 원수도 사랑하라 하셨는데요. 제가 오늘 여기 본문에 보면은 이쪽은 마태복음 십팔 장이거든요. 이 마태복음 십팔 장을 보면요, 이 베드로가 물어보잖아요. 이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뭐 일곱 번 용서해 줄까요? 이러니까 예수님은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도 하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니 목사님, 그러면 대체 용서를 해줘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자, 여러분, 여기에 대해서 한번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여러분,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어, 오늘 제가 그래서 성경을 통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고린도전서, 이쪽은 지금 고린도전서입니다. 고린도전서 오 장을 딱 보게 되어지면요, 이 오 장에서 이 상황은 교회 안에 이 근친상간을 행하는 자가 있어요. 근데 이 원어를 보면은 이게 한 번 하고 말았다가 아니고 계속적으로 하는 걸 의미합니다. 그런데 그거를 교회가 통한히 여기지 않고 쫓아내지도 않았다는 얘기가 나와요. 왜 그러냐면요, 고린도 교회 안에는 여러 가지 파당이 나눠져 있었거든요. 그런데 쉽게 얘기해서 우리 파당에 속한 자가 이거를 잘못했는데 이거를 정죄하면 우리 파당의 입장에 문제가 생기니까, 제가 아까 얘기했던 뭐 목사가 그렇게 했는데 목사를 정죄해버리면 뭐 교회가 이렇게 문제가 생기니까, 뭐 우리 장로님이 그랬는데 장로를 정죄해서 처벌하게 되면 뭐 교회에 문제가 생기니까 뭐 이래서 그냥 다 덮으려고 합니다. 근데 바울은요, 그 일을 두고 지금 엄청 화를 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몸으로는 떠나 있지만 영으로는 거기 있어서 내가 이미 그 일을 한 사람을 내가 정죄하였다. 그래서 내가 주 예수의 이름으로 내가 너희가 내 영과 함께 모여서 우리 주 예수의 능력으로 이런 자를 사탄에게 내어주었으니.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요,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이 주 예수의 능력이라는 말은 이 예수님께서 이 마태복음 십팔 장에 보면은 여기서도 이제 그 범죄한 자가 나오거든요. 그 범죄한 자가 있으면 어 이렇게 먼저 권고해서 회개하도록 해라. 그럼 네가 그 형제를 얻는 것이다. 근데 이 사람이 회개를 안 해요. 그러면 한두 사람을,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확증을 받게 합니다. 너 이거 회개 안 하지? 너 진짜 회개 안 할 거지? 이거 회개해야 돼. 근데 진짜 안 해? 확증을 받으면요, 그때는 이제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 말하고, 이제 교회의 공적인 권위를 가지고 그 사람을 추방, 출교하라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그 권한이 어디서 주어지냐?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그 성도를 추방하고 받아주는 권한을 교회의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예수님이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하면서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이걸 이제 가끔 합심 기도의 능력으로 이렇게 어 좀 확대 해석을 해서 적용하신 경우가 있는데, 이 부분은 명백하게 교회의 출교에 대한 권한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여한 것을 이게 설명하는 구절입니다. 그래서 지금 바울이 얘기한 건 바로 지금 이 마태복음 십팔 장에 주께서 주신 권한을 힘입어서 이런 자를 사탄에게 내준다는 말은 교회 안을 이 땅에 임한 천국의 모형으로 본다면 교회 바깥으로 출교를 시킨다는 것은 이제 이 사람을 추방한다는 말이지요. 그래서 어, 이는 육신은 멸하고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 바울이 얘기하고자 한 것은 명확한 거예요. 그 범죄한 자가 있는데 왜 너희는 출교시키지 않고 있느냐? 그럼 쉽게 얘기해서 용서를 해주지 말고 주님이 주신 권한을 사용해서 출교시켜란 말이에요. 그러면 자, 여기서 그럼 포인트가 뭘까요? 그러면 다시 좀 얘기해 봅니다. 용서를 해줘야 됩니까? 출교를 시켜야 됩니까? 바로 여기에 포인트가 있습니다. 만일 들으면 내가 내 형제를 얻는 것이다.
이 사람은요, 지금 교회 안에서 어머니와 근친상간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회개를 안 하고 있는 상태라는 겁니다. 아무리 교회가 이야기를 해도 그것을 돌이킬 마음이 전혀 없는 양심의 화인 박힌 자, 어떻게 보자면 구원받지 못한 자 아니냐라고 보는 것도 성경에 상당한 지지를 받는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런 자를 여기 나온 것처럼 어? 일곱 번에 일흔 번까지 용서하라는 말을 여기다가 갖다 대면서 이 사람을 용서해 줘야 된다 라는 것은요, 하나님의 공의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지 않습니까, 목사님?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공의이신데 사랑과 공의의 무게는 동일합니다. 공의를 무시하면서 사랑이다? 그거는 사랑도 무시하는 겁니다. 왜지요? 그 사랑이, 아니 그 공의가 사랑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 증거 어디 있습니까? 이 말을 해석해 보자면 이 사람을 출교시켜서 이 사람에게 기회를 주자는 거예요. 아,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큰 죄악을 범했더라면 이 교회가 나를 출교시킬 정도까지 이렇게까지 나를 정죄했겠냐. 이건 내가 회개할 일이다 하고 이 사람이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기 위해서 출교를 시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해되십니까? 그 사람을 구원받게 하기 위한 정죄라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계속 자기 어머니하고 근친상간하는 거를 뻔히 알면서 교회가 그걸 내버려 둔다? 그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 거예요. 그 사람이 회개할 기회를 주지 않는 거예요. 어, 내가 이렇게 하는 거 다 아는데 아무도 뭐라고 안 하네. 계속해도 된다는 말이네. 가 돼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럼 제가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거 돌아와 보겠습니다. 교회 안에서 누군가가 누군가에게 하지 못할 짓을 했다? 교회의 공적인 당회의 권위를 가지고 그 사람을 즉시 소환해서 그 피해자에게 사과시켜야 돼요. 책임지게 해야 돼요. 그때 만약에 이 사람이 회개를 한다? 그렇다면 그 피해자도 예수님께 받은 그 용서로 그 가해자를 그때 용서할 수 있다면 정말 감사한 일이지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사랑이다, 복음이다, 어? 하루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도 용서해줘야 된다 라고 어느 한쪽에 치우친 이 말씀을 갖다 대면서 사랑과 공의의 균형을 전혀 맞추지 않고 있는, 그래서 피해자가 있는데 그 사람을 또 다른 피해자를 또 만들어서 그 사람으로 하여금 교회를 떠나게 만드는, 오히려 가해자는 어깨를 당당하게 펴고 교회를 다니는데 피해자가 고개를 숙이고 사람들의 눈치를 살피면서 심지어 결국엔 그 교회를 떠나게 만드는 일들이 교회 안에 있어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설교는 어 저도 몇 번을, 아, 이거는 한 번은 짚어야 된다. 한 번은 이것을 언급을 해야 한다 라고 어, 많이 기도하고, 오늘 고린도전서를 마침 읽을 차례가 되어서 참 성경은 참 우리에게 모든 걸 제공해 줍니다. 이것을 읽으면서 아, 이거는 지금 해야 하는 시간표가 어, 맞다 라는 판단 하에 어, 오늘 이 말씀을 어, 전하게 됩니다. 어, 오늘 이 말씀은 몇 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동의하실 수 없다면 성경 다시 일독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공의이십니다. 공의 또한 하나님의 사랑의 다른 이름입니다. 본질과 균형, 사랑과 공의, 성경대로 믿고 성경대로 행해서 교회의 덕을 세우는 우리 모든 예배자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 앞에 오늘 아멘 화답하는 우리 모든 예배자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감사합니다. 샬롬.